영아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제 요즘에 너무 춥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입고 다녀요. 알았죠? 자, 오늘도 선생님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로 찬양 시작해 볼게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자, 다음에는 따라 따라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벌써 아홉 번째 드리는 영상 예배입니다. 교회가 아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어디에 있든 그 자리에서 집중하여 예배를 드리게 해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매주 말씀을 준비해 주시는 목사님에게 지혜와 능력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느끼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항상 걱정을 품고 지내야 하는 저희의 마음에 위로가 되어주시고 속히 코로나가 끝나 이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게 도와주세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이들이 깨닫게 하셔서 항상 기도가 넘치는 영아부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시월 셋째 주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영아부 인사 한번 하고 예배드리도록 할게요. 예찬이, 미나, 채민이, 단우, 서진이, 또 규빈이까지 함께 인사하고 또 엄마, 아빠, 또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예배드리는 친구들 같이 인사하고 우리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넬료에게. 한 번 더 시작. 고넬료에게. 오늘 고넬료라는 사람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우리 전에 아브라함과 또 다윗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제는 신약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뒤에 하나님의 복음이 많이 전파됐어요. 그 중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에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 이름이 뭘까요? 네, 맞아요. 고넬료예요. 고넬료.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무엇을 하는 사람이었을까? 뭐 하는 사람일까요?
씩씩하게 생겼죠. 건강하게 생겼고. 어, 근데 얼굴에 보면 이렇게 칼집도 있어요. 우와, 뭐 하는 사람일까? 건달일까? 막 싸우고 다른 친구들 괴롭히고 돈 뺏는 그런 건달. 힘세지만 연약한 친구들을 막 이렇게 때리고 그런 친구일까요? 이 사람은 백부장이에요. 백부장이 무엇이냐면 이 사람은 군대의 장교예요. 군인이에요. 군인. 이때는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로마가 이스라엘의 모든 땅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때 이 고넬료는 로마의 군인들을 가르치고 다스리는 백부장이에요. 즉 자기 밑에 백 명의 부하가 있는 좀 힘이 센, 어, 장교예요. 아마 아빠한테 물어보면 장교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게 될 텐데, 이때 자기가 이렇게 저렇게 하면 자기의 명령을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백 명이나 돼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을 데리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싸움도 잘해요. 칼싸움도 잘하고 전쟁도 잘하고, 야, 얼굴을 보니까 우락부락하게 생겨서 힘도 셀 것 같죠. 싸움도 잘하고. 근데 이 사람이 두 가지를 잘한다고 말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뭘 잘할까요? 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힘세고 우락부락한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어요. 예배하고 있죠. 이 사람은 로마 군인이고 옛날에 로마 군인들은 다른 사람들을 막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자기 밑에 백 명이 있고 힘도 있고 그리고 칼싸움도 잘했고 그렇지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고넬료 혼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고넬료의 모든 가족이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이런 사람은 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베푸셔서 은혜 가운데서 고넬료는 하나님을 정말 알고 믿고 정말 열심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고자 하는 그런 좋은 군인이었어요. 그리고 이 고넬료는 예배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이 고넬료가 이 가난한 사람들, 거지처럼 보이는 사람들한테 와, 맛있는 음식을 나눠주고 있어요.
이 고넬료는 예배만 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가난한 친구를 걱정하고 가난한 사람을 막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옷이 없는 친구에게 옷을 주고 먹을 것이 없는 친구에게 먹을 것을 주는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군인이었어요. 그냥 한번 도와주고 한번 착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고넬료는 매일매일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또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들이 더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살펴주는 사람이 고넬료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고넬료처럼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을 볼 때 약하고 또 내가 맛있는 거 있을 때 다른 친구들에게 나눠 줄 수 있고 또 예배 드릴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예배도 잘 드리지만 엄마 아빠에게 사랑 가운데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고넬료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혼자서 묵상하고 예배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예배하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났어요. 여기 천사 보이죠? 천사가 나타나서 고넬료에게 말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사님 읽어볼게요. 욥바에 가서 베드로를 데리고 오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욥바는 도시예요. 우리가 서울도 있고 이때 가면 부산도 있고 대구도 있고 대전도 있죠. 그렇죠. 그처럼 욥바라는 도시에 가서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인 베드로를 불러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고넬료가 자기랑 같이 있는 일꾼을 보내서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욥바에 가서 베드로를 데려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너희들은 빨리 가서 욥바로 가서 베드로를 데리고 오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일꾼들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욥바로 하루 이틀 사흘 걸어서 욥바로 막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베드로가 뭘 하고 있었을까요? 이 베드로가 지금 기도하고 있죠. 기도. 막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바구니가 쭉 내려왔어요. 친구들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바구니에 돼지도 있고 개구리도 있고 박쥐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독수리도 있고 쥐도 있어요. 쥐. 근데 내려와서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베드로야, 이것들을 잡아먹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gasps> 우리 친구 이런 거 못 먹잖아. 그죠? 오징어는 먹을 수 있지만 이 독수리 같은 거 못 먹잖아요. 그죠? 박쥐 못 먹죠. 근데 하나님 이것들을 먹어라, 이것들을 귀하게 여겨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베드로는 아니에요, 하나님, 이것들은 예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정한 동물이기 때문에 나는 먹는 것은 둘째치고라도 만지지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대답했어요. 옛날에 하나님은 어떤 목적이 있어서 여러 가지 이런 동물들이, 친구들 박쥐가 이게 지금 전염병을 옮겼잖아요. 하나님이 옛날에도 그 비슷한 이유로 이런 것들을 먹지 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그래서 베드로는 아니요, 저는 안 먹을래요. 그리고 저는 이스라엘 말고 이스라엘에 살지 않는 다른 이방인들, 로마 친구들하고도 사이좋게 지내지 않을 거예요. 나는 이스라엘 민족들하고만 친하게 지내고 그 친구들만 사랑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아니야, 모든 친구들과 같이 친하게 지내고 모든 친구들과 함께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이렇게 세 번이나 이야기하고 난 뒤에 바구니가 올라갔는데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얘기한 거죠. 아, 베드로요, 베드로요, 우리 로마의 장군인 고넬료가 당신을 부릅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베드로도 기도하고 있었는데 고넬료도 기도하는데 하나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어? 이상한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 있겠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 가운데 베드로는 고넬료 집에 따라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고넬료 집에 딱 들어가서 자신을 왜 부르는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고넬료가 무릎을 꿇고, 아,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기도하는데 당신을 부르라고 했는데 혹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신 이야기가 있으면 저에게 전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 고넬료와 고넬료 가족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고넬료는 예수님을 조금 알고 있었지만 많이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부활하시고 난 뒤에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더 잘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베드로가 고넬료와 고넬료의 모든 가족에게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다 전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진지 아나요? 그 고넬료 가족들이 다시 모여서 기도할 때 베드로가 이야기한 성령님이 한 사람에게 한 사람에게 모든 가족들에게 내려오게 됐어요. 여러분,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도록 하세요. 그리고 성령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마음으로 깊이 있게 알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여러분, 성령님은 원래 하나님을 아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성령님은 내려오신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이 로마 군인들에게도 때로는 좀 거칠게 보이고 때로는 힘이 세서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게 보이는 이 로마 군인들에게도 성령님은 내려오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복음 가운데 예수 믿는 친구들로 살아가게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외모를 보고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세요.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싸움을 잘하든 못하든, 우리 친구들이 심지어 예배를 잘 드리든 안 드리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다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릴 때 좀 지겹더라도 아, 하나님은 살아계셔. 하나님을 나는 꼭 믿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성령님을 마음 가운데 보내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이제는 예수님 믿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지도록 성령께서 도우실 거예요. 그리고 엄마 아빠나 다른 친구들도 더욱더 마음 가운데 친절하게 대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내 예배를, 나의 예배를, 나의 찬양을, 나의 기도를 분명하게 받으실 거라는 것을 믿고 예배 드리며 또한 다른 친구들을 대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친절하게 사랑으로 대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고넬료에게도 성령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더욱더 알게 하시고 사랑 가운데 예수님 따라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기도할 때 성령님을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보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마다 때로는 조금은 떠들고 때로는 조금은 하나님 움직이고 그렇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드리는 그 모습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늘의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 가운데 더욱더 알게 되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조금씩 조금씩 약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완전히 전염병이 사라져서 우리 친구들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봐요. 안녕.